왕자와 거지. 옛날 영국에 헨리 팔 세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위를 이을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물론 온 백성들이 왕자가 태어나기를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기다리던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왕과 왕비뿐만 아니라 이 소식을 전해들은 온 백성들이 기뻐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만세를 부르며 거리로 몰려나와 온 나라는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땡그랑 땡그랑 왕자의 탄생을 축하하는 교회 종소리도 하루 종일 울렸습니다. 왕은 아이의 이름을 에드워드라고 지었습니다. 에드워드 왕자가 태어난 바로 그날 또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기는 런던 다리 근처에 있는 오파르란 골목의 오두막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 이름은 톰입니다. 톰의 아버지는 길거리에서 동냥을 하는 거지였습니다. 그래서 갓난아기 톰은 집더미 위에 이불 대신 헌옷에 쌓여 있었습니다. 희미한 불빛 아래서 쌍둥이 누나들이 아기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엄마, 얘가 우리 동생이에요? 그렇단다. 아유, 예뻐라. 어느덧 톰의 나이 열세 살이 되었습니다. 톰도 누나나 아버지처럼 길거리에 나가 동냥을 했습니다. 동냥을 많이 얻어오지 못한 날은 아버지에게 매를 맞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톰은 목사님 댁에 들르곤 했습니다. 목사님은 톰을 귀여워했습니다. 글도 가르쳐주고 책도 보여주었습니다.
톰은 책에서 왕자 이야기를 읽고는 왕자가 되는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톰은 동냥을 나갔다가 궁전 안을 거닐고 있는 왕자를 보았습니다. 톰은 정신없이 궁전의 철문에 매달려 왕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에드워드 왕자는 새털이 달린 파란 모자를 쓰고 보석이 빛나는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을 지키던 병사가 톰의 목덜미를 붙잡아 밀어 던졌습니다. 그 바람에 톰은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이것을 본 왕자님이 달려왔습니다. 아이에게 무슨 짓이냐? 병사를 야단친 왕자가 톰의 손을 붙잡아 일으키며 말했습니다. 예, 나를 따라오렴. 왕자를 따라 궁전으로 들어간 거지 소년 톰은 꿈만 같았습니다. 왕자는 톰을 데리고 넓은 뜰을 지나 왕자의 방으로 갔습니다. 으리으리한 방안을 보고 톰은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나는 너와 친구가 되고 싶다. 그래, 넌 친구들과 무슨 놀이를 하며 노니? 예, 저는 친구들과 전쟁놀이도 하고 발가벗고 강물에서 목욕도 하고 놉니다. 그거 참 재미있겠구나. 난 이 안에서만 지내니까 답답하단다. 왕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네 소원이 무엇이냐? 예, 한 번만이라도 왕자님의 옷을 입어보고 싶습니다. 그래? 그럼 이렇게 하자. 서로 옷을 바꿔 입는 거야. 어쩜 이럴 수가. 옷을 바꿔 입고 거울 앞에 선 두 소년은 쌍둥이처럼 꼭 닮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팔의 상처는 어디서 다쳤지? 예, 아까 병사한테 밀려 넘어질 때 생긴 모양입니다. 내가 가서 혼내주고 와야지. 거지 옷을 입고 왕자가 문 밖으로 뛰어나가려다 말고 무엇인가를 손에 들고 옆방으로 갔습니다. 그것은 왕의 도장인 옥새였습니다.
옥새를 옆방에 감춰두고 왕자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어서 문을 열어라. 아니, 이 거지가 미쳤군. 썩 꺼지지 못해. 무례하구나. 난 에드워드 왕자다. 아무리 말해도 병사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몰려와 놀려대며 돌팔매질을 했습니다. 왕자는 아이들을 피해 달아나다가 톰이 살던 오파르 골목까지 왔습니다. 좀 내놔! 동냥한 거 내놔봐! 술 취한 남자가 왕자의 멱살을 움켜잡았습니다. 어, 자네가 톰의 아버지인가? 나는 이 나라의 왕자 에드워드라네. 뭐라고? 이놈이 왕자놀인가 뭔가 하더니 정말 미쳤군. 톰의 아버지가 왕자를 마구 때렸습니다. 목사님이 말리다가 몽둥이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한편 왕자 옷을 입은 톰은 처음엔 신이 났습니다. 그러나 밖에 나간 왕자가 오지 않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나가려는데 신하들이 문 밖에 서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톰에게 신하들이 물었습니다. 전하, 무슨 분부라도 계시옵니까? 난 왕자가 아니라 거지예요. 톰은 얼른 문을 닫고 안으로 들어가 쩔쩔맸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왕이 사람을 시켜 톰을 불러들였습니다. 에드워드야, 어디 아프니? 폐하, 살려주십시오. 저는 왕자가 아니라 정말 거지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왕자가 미쳐버렸다는 소문이 궁전 안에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수군거렸습니다. 한편 혼자 남게 된 톰은 갑갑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이윽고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식탁엔 금으로 장식된 그릇에 온갖 맛있는 음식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배가 고팠던 톰은 손으로 음식을 마구 집어먹었습니다.
아이고, 저 일을 어쩌나. 신하들은 걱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톰은 제일 좋아하는 호두를 보자 주머니에 가득 집어넣었습니다. 왕자 방으로 돌아온 톰은 심심했습니다. 옆방으로 가보았더니 벽에 갑옷이 걸려 있었습니다. 와, 멋진데? 톰은 투구를 내려서 머리에 써보고 갑옷을 입어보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갑옷 뒤에서 무엇이 딸깍 떨어졌습니다. 금빛이 나는 동그란 물건을 보자 톰은 얼른 호두 생각이 났습니다. 옳지! 이것으로 호두 껍질을 깨면 되겠다. 그래서 호두를 꺼내 호두 껍질을 딱딱 깨어 먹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왕의 옥새였는데 톰은 몰랐던 것입니다. 한편 톰의 아버지께 실컷 얻어맞은 에드워드 왕자는 방구석에서 내던져졌습니다. 방이라곤 하지만 집더미가 깔린 외양간 같은 곳이었습니다. 희미한 촛불이 가물거리고 있는 방 안에 들어오자 톰의 아버지는 이내 코를 골며 잠이 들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톰의 어머니와 쌍둥이 누나들이 마른 빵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톰, 배고프지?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노라. 어머니는 그제사 톰이 정말 미쳐버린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가엾어라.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되었니? 깜깜한 밤중이었습니다. 누군가 급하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존, 빨리 도망가게. 자네가 아까 때린 목사가 다 죽어가고 있네. 병사가 오기 전에 어서 피해. 그 소리를 들은 톰의 아버지는 잠자는 식구들을 깨워 무턱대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들이 런던 다리에 이르렀을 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축배를 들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오? 황태자님이 행차하신다오. 뭐라고? 진짜 황태자는 나야. 왕자님은 안타까웠습니다. 그날 밤 왕이 돌아가셨다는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침내 에드워드는 존의 손에서 도망쳐 어둠 속을 달려갔습니다. 비켜라! 내가 진짜 왕자다. 별 미친놈이 다 있군. 허허허. 사람들이 비웃으며 발길질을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키가 크고 허리에 긴 칼을 찬 남자가 바람처럼 나타나 왕자를 껴안고 달려갔습니다. 참 웃기는구나. 미친 사람이 또 하나 나타났어. 그때 그 무사가 번쩍 빛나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누구든 대들어봐라. 마일스 핸든의 솜씨를 보여주마. 그제서 사람들은 길을 비켜주었습니다. 친절한 무사 마일스 핸든은 에드워드를 안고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톰의 아버지 존이 나쁜 사람들을 데리고 뒤쫓아왔습니다. 그들은 마일스 핸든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왕자를 데리고 달아났습니다. 마일스 핸든이 뒤쫓아와 찾았으나 두 사람은 다 감옥에 갇힌 뒤였습니다. 감옥에서 곧 새 왕자의 대관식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에드워드는 애가 탔습니다. 핸든, 이 발목에 매인 쇠사슬을 풀어주게. 어서 가야 해. 마침내 감옥에서 도망친 핸든은 왕자의 손을 이끌고 대관식이 열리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만세! 새 임금님 만세! 사람들이 톰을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톰은 기쁘기는커녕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톰의 머리에 왕관이 얹혀지려는 순간입니다.
잠깐! 내가 진짜 왕자다. 거지 옷을 입은 에드워드 왕자가 사람들을 해치고 달려나왔습니다. 사람들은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맞습니다. 이분이 진짜 왕입니다. 톰이 왕관을 벗어 에드워드의 머리에 얹어주며 말했습니다.